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해체하다, 분해하다 이렇게 표현되는 disassemble, dismantle, take apart 이 세 표현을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라디오를 분해해 본 적이 있거든요. 다시 조립하려고요. 근데 실패했습니다. 오늘 내용에서 어떠한 표현으로 다룰 수 있을까요? 애청, 알림 설정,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Disassemble, assemble이란 표현 나오죠? 조립하다란 뜻이죠. Put together 이러한 느낌을 전달하는데요. 정교하고 체계적으로 어떤 것을 분리, 분해시키는 거죠. 그 목적은 종종 다시 조립하는 것에 있습니다. 아니면 그 구성 성분을 확실히 알아본다라는 느낌이 전달되죠. 좀 더 기술적인 느낌이 들고요. 격식적 상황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dismantle, 어떤 것을 분리하고요. 파기하고요. 파괴합니다. 또 폐기하는 거죠. 용도를 끝내는 거, 종료시키는 느낌이 들어갑니다. 좀 더 철저하고요. 영구적으로 분리시켜버린다는 느낌이 전달됩니다. 구조물, 건물, 조직 등을 제거하는 거죠. 또 버리기 위해서 분해하고 분리시키는 개념이죠. 그럼 take apart, 이것은 범용적 표현입니다. 단 disassemble과 많이 유사한데요. 기술적인 내용은 약합니다. 그리고 apart, part가 있잖아요. 부분, 부위 이런 뜻이 있듯이 어떤 것의 부분, 일부를 분리해낸다 이러한 의미도 전달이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세 표현은 비슷해 보이는데 느낌이 좀 다르죠. 특히 dismantle은 완전히 좀 다른 느낌인데요. 이러한 점을 염두에 두시고 다음 예문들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disassembled smartphones to study the underlying mechanics. 좀 문장이 어렵네요. 예, 첫 문장을 조금 어렵게 했는데요. 나는 스마트폰을 분리했다 이거죠. 당연히 다시 합치기 위해서 분리한 건데 뭐 하기 위해서? 근처에 깔려있는 기계공학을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게 직역입니다. 근처에 깔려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것에 가정이 있는데 그 근처에 깔린 가정, 그럴 때 underlying assumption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의 원래 의미는 어떤 것에 아래 놓여 있다 이러한 뜻이거든요. 스마트폰 뿐만 아니라 모든 기계에 보면 겉에 표면이 있고요. 그 아래 기계가 존재하죠. 그러한 기계적 원리, 이럴 때 mechanics는 기계적 원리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계적 원리를 연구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을 분리한다. 그런데 하나만 분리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분리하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직업이 될 수도 있는 거죠. I want to disassemble my past. 나는 나의 과거를 분리하고 싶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과거에 내가 어떤 일을 했고 어떠한 상황이었고 등등을 철저히 다시 알아보고 하나하나 따져보고 이렇게 한다. 그래서 과거를 재조립한다. 그 개념은 아니죠. 이럴 땐 상징적 의미로 해서 그냥 과거를 쭉 한번 하나하나씩 다시 훑어본다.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상징적으로도 쓸 수가 있는 거죠.
We had to take apart such a beautiful machine. 우리는 그렇게 아름다운 기계를 분리해야만 했다, 분해해야만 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 such a 단수가 붙을 때는 a죠. 셀 수 있을 때죠. Such a 형용사, 명사 이렇게 됩니다. 기계가 아름답다? 그럼 기계가 예를 들어서 미인대회 나와서 우승하고 그러나요? 그게 아니라 정말 정교하고 세밀하고 돌아가는 원리도 아주 섬세하고 그러한 느낌이 들어가죠. 그러한 기계를 분리해야만 했다. 이럴 때 부분을 떼어낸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시 조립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분해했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 거죠. 일상어 표현이죠. He took apart the engine. 그는 엔진을 분해했다, 분리했다 이렇게 되죠. 엔진을 하나하나 다 뜯어서 부품별로 분해했다 이러한 느낌으로 일상에서 크게 기계적인 원리 같은 거 따지지 않고 그냥 표현할 수 있는 거죠. The city dismantled homeless camps. 그 도시는 노숙자들의 캠프를 dismantle 했다. 노숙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죠. 그곳이 있는데 그것을 해체했다. 이럴 때 분해하다 좀 이상하죠. 해체한 거죠. 어떤 원인 때문에 해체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 그 원인을 쓴다면 for violations of something, 어떤 것의 원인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것은 거기에 맞게 상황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좌관 이럴 때는 해체하다 이렇게 전달하면 좋겠고요. He dismantled the nuclear deal. 그는 핵 거래를 분해했다. 이상하죠? 핵 거래가 뭡니까? 아마 핵 협상을 통해서 도달된 합의 같은 그런 내용이 있을 거예요. 핵 합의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것을 분해했다, 폐기했다가 좋겠죠. 그래서 dismantle은 homeless camp 같은 어떤 건물 개념을 해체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협상이라든가 거래 같은 것, 그런 것을 폐기한다 할 때도 쓸 수 있는 거죠. They dismantled the rule of law. 그들은 법치를 훼손했다. 이럴 때는 법치를 파기했다 해도 되고요. 법치를 훼손했다. 앞뒤 문맥이 없으니까 정확히 이것을 표현할 길은 없겠지만 아마 파기 쪽이 좀 더 맞을 거예요. 법치가 있는데 그거 전혀 무시해버리고 완전 신경 안 쓰고 그냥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누가 잡으러 왔다. 잡아봐, 잡아봐 그러면서 안 잡히고 그러한 내용이 전달될 수 있거든요. 자관, 법치를 파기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분해하다, 분리하다 이렇게 표현되는 disassemble, dismantle, 그리고 take apart 이 세 표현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크게 어렵진 않은데요. 느낌이 약간 약간 다릅니다. 이 다른 내용을 꼭 여러분의 어휘로 굳혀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mysterious, enigmatic. 어, 이것도 쉽지 않네요. 네, 오늘 표현도 쉽지 않은데 다음에 다룰 내용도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어떠한 내용이 준비되었는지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